여러분 반갑습니다. 듀박스입니다. 이번 영상은 전 영상에서 예고해드린 대로 빛의 관찰과 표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특히 풍경을 그릴 때 빛 표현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어떻게 관찰할 것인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전 시간에 이 그림을 그렸는데요. 이 그림을 그릴 때 보고 그렸던 사진에는 빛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림에서는 빛을 그렸죠. 빛을 그냥 만들어서 그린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십 분 동안 이 근처를 왔다 갔다 하면서 다각도로 사진을 찍었습니다. 이날은 구름 반 하늘 반 이렇게 보이는 하늘이어서 정말 예뻤는데요. 구름이 많아서 해가 가려졌다 보여졌다를 반복하다 보니까 이렇게 십 초 차이로도 완전히 시간대가 다른 것 같은 풍경이 찍혔습니다. 이 사진은 거의 해가 지기 직전 같아 보이죠. 그런데 이 사진들 모두 오후 한 시의 풍경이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각도로 찍었던 사진들을 관찰하고 그때 느꼈던 햇빛의 온기를 기억하면서 건물로 드리워졌던 그림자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빛이 어떻게 이동하는지, 시간별로 그림자의 모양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관찰하려면 날씨가 맑은 날 내가 좋아하는 한 장소에 오래 머무르면서 시간별로 사진을 찍어보는 것이 정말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이제 이런 빛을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Procreate로 그린 그림 중에 하나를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저는 보통 그림이 어떻게 활용될지 모르기 때문에 큰 사이즈로 그리는 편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크기가 커질수록 Procreate에서 사용할 수 있는 레이어 개수가 줄어든다는 것이죠. 그래서 최대한 서로 떨어져 있는 개체들을 한 레이어에 그리면서 알뜰살뜰하게 레이어를 운영해도 이 정도밖에 레이어를 쓸 수가 없어요. 레이어 개수의 문제. 이것이 Procreate에서 빛 표현하는 것의 첫 번째 한계예요. 용량이 큰 그림을 그리면 아무래도 사용 가능한 레이어에서는 페인팅 위주로 하게 되거든요. 이럴 때 신티크를 살 걸 그랬나 살짝 아쉬운 마음도 있지만 그 외에도 장점이 많고 마무리를 어쨌든 포토샵에서 펜 타블렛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서랍 나눠 쓰듯이 레이어를 알뜰하게 쓰고 있습니다. 그릴 만큼 그리고 피에스디 형태로 포토샵으로 데려와서 빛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빛을 전혀 표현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 풍경은 해가 거의 지는 오후여서 노란 태양빛이 가득하면서도 그림자가 그렇게 짙지 않은 풍경이에요. 그래서 그림자보다는 빛 표현 위주로 하였습니다.
먼저 전체적인 빛의 톤을 맞춰줄 텐데요. Layer blend mode는 저는 보통 overlay를 씁니다. 그리고 빛 표현을 할 때에는 꼭 layer 이름에 blend mode와 몇 퍼센트로 적용했는지 꼭 써줍니다. 그러면 빛 표현 layer들이 늘어날 때 그 값을 보면서 적용 강도를 적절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전체 분위기는 opacity를 사십삼 퍼센트 정도로 잡아놨는데요. 이 layer를 normal로 바꾸고 백 퍼센트로 올려보면 컬러 picker에 이쯤 되는 컬러로 전체적인 분위기를 잡아놓았습니다. 그리고 layer를 추가해서 좀 더 강하게 빛을 받는 하이라이트 부분을 표현했어요. Blend mode는 똑같이 overlay입니다. 아무래도 하이라이트다 보니 불투명도를 칠십육 퍼센트로 올렸습니다. 이것도 layer blend mode를 normal로 바꾸고 불투명도 백 퍼센트로 올려보면 이런 형태로 리터치 되어 있네요. 이 그림은 워낙 여러 자료를 보고 혼합해서 그린 그림이라서 균형을 깨지 않는 범위 내에서 표현해보려고 수정을 정말 많이 하면서 완성했던 그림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태양빛이 일렁이는 물빛 표현입니다. 이것도 프로크리에이트에서는 어려운 표현인데요. 포토샵에서는 layer style을 써서 빛 번짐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Layer를 더블 클릭하면 스타일 종류가 나오는데 outglow를 선택하고 outglow blend mode를 hard light로 설정합니다. 이렇게 outglow가 걸려있는 상태에서 컬러를 화이트로 선택하고 약간 러프한 모양의 브러쉬로 툭툭 쳐주면 아름다운 물빛 일렁임이 표현이 됩니다. 이런 표현은 아직은 포토샵이 훨씬 편한 것 같아요. 그런데 프로크리에이트에서 있는 빛 브러쉬가 탁월할 때가 또 있습니다. 이 그림도 여기까지만 그리고 포토샵으로 넘어갔는데요. 이렇게 물방울처럼 빛이 뚝뚝 떨어지는 표현은 프로크리에이트가 훨씬 예쁘게 표현되었어요. 역시 용량이 큰 그림이라서 포토샵으로 넘어와서 완성하였습니다. 제가 프로크리에이트로도 그림을 그리지만 수채화나 과슈로도 그림을 많이 그리는데요. 페어에 나가다 보면 어쩜 이렇게 빛 표현을 잘하세요 라면서 감탄하시는 분들이 조금 계세요. 그러면은 저는 이게 다 포토샵님의 힘이라고 그림도 메이크업을 좀 받아야 되지 않겠냐면서 환상을 깨드리곤 하는데요. 물론 물감으로도 당연히 빛 표현을 할 수 있지만 포토샵에서 조금 더 강조를 해주면 아날로그 재료의 느낌과 디지털의 빛 표현이 혼합되어서 훨씬 더 드라마틱한 표현이 됩니다. 이 그림을 어떻게 마무리했는지 보여드릴게요. 먼저 보정을 하나도 하지 않고 스캔만 해놓은 수채과슈 그림입니다. 빛 보정을 할 때는 어떤 분위기를 연출하고 싶은지 먼저 계획이 있어야 됩니다. 저는 이 그림에 텍스트를 넣어서 완성할 거예요. 어두운 길을 지나가다가 조금 있으면 빛이 한가득 쏟아지는 그런 길의 초입부를 그리면서 희망에 다가가는 듯한 그런 기대감을 극대화해서 표현하고 싶었습니다.
빛을 극대화시키려면 그림자가 더 짙어져야겠죠. Blend mode를 Multiply로 설정해서 중앙에 빛이 쏟아지는 공간을 제외하고 어둡게 눌러줍니다. Layer를 normal로 바꿔보면 이런 형태입니다. 컬러는 밝은 회색으로 선택하면 자연스럽게 한 톤 어두워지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 위에 layer는 blend mode를 Hard Light로 선택했네요. 햇빛이 강렬한 날이었기 때문에 빽빽한 나뭇잎과 나뭇가지 사이로 들어오는 빛들이 굉장히 눈이 부셨습니다. 그 효과를 표현하기 위해서 아까 해변에서 물빛 일렁임을 표현했던 것처럼 Layer Style에서 Outglow를 설정해 주었어요. Outglow의 blend mode는 Linear Light로 설정했고 Outglow 컬러는 제가 빛 표현을 할 때 주로 쓰는 중간 채도의 yellow입니다. 물감 컬러로 생각해보자면 Naples yellow 정도가 되겠네요. 이런 자잘한 빛 표현을 할 때 주로 쓰는 브러쉬는 그냥 일반 브러쉬 안에 있는 부드러운 원 압력 크기 브러쉬입니다. 타블렛의 펜압을 조절하면서 다양하게 빛이 투과되는 모양을 꼼꼼히 표현해봅니다. Layer 하나 더 만들어서 꼬마 전구를 그려주었어요. 역시 Layer Style에서 Outglow를 설정해서 전구 하나를 그리면 자연스럽게 빛이 퍼지는 효과가 연출됩니다. 은은하게 빛 퍼짐을 쌓기 위해서 opacity를 오십칠 퍼센트로 설정했어요. 이 전구 layer 아래에 layer를 하나 더 만들어서 blend mode를 Hard Light로 바꾸고 opacity를 이십으로 설정해서 은은하게 빛이 퍼지는 모습을 연출해 주었습니다. 그 다음 layer를 만들어서 overlay로 설정하고 중간 부분의 밝은 길 부분 자연광을 강조해 주었습니다. Opacity는 육십삼 퍼센트입니다. 불투명도 설정은 답이 없습니다. 원래 채색했던 색이 너무 날아가지 않는 범위 내에서 조절해주는 거예요. Normal로 설정하고 한번 보면 이런 형태로 터치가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overlay layer를 하나 더 만들어서 하이라이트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제가 빛을 만들면서 느꼈던 점은 한 번에 끝내는 것이 아니라 정말 메이크업 하듯이 빛을 받는 위치에 따라 또 각도에 따라 불투명도를 다르게 설정하면서 한 겹 한 겹 layered 하듯이 표현하면 훨씬 자연스럽고 풍성한 표현이 된다는 거였어요. 빛만 만드는데도 layer가 이렇게 많이 추가되는데 주로 크게 그리는 저에게는 Procreate가 어느 정도 한계가 있었습니다. Layer Style의 Outglow도 포기할 수 없었고요. 그렇지만 크게 그리지 않고 Layer Style 옵션이 필요 없다면 Procreate에서도 똑같이 표현하실 수 있습니다. Procreate에서도 포토샵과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blend mode 옵션이 거의 비슷하게 있기 때문에 한 겹 한 겹 불투명도 조절하면서 톤을 쌓듯이 빛을 쌓아보세요. 훨씬 디테일하고 자연스러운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 그림의 자료가 되어준 풍경입니다. 전구는 그냥 제가 추가하면 예쁠 것 같아서 넣은 거예요. 사진보다 훨씬 생동감 있어 보이지 않나요? 저에게는 그림을 그리는 일이 기록을 추억으로 남기는 가장 멋진 일입니다. 이 산책길을 계속 걸으면서 이렇게 길에 뿌려진 듯한 빛이 굉장히 많았어요. 정말 반짝이는 물빛만큼이나 너무 예뻤는데요. 이런 길이 있으면 꼭 찍어서 자료로 보관해 놓고 있으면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저희 언니인데요. 일부러 세워놓고 사진을 찍어봤어요. 지면에 이런 식으로 빛이 뿌려지면 길 중간에 사람이나 가벽이나 어떤 전봇대가 있다면 어떤 식으로 빛이 떨어질까 한번 관찰해 보는 것이죠. 물론 환경마다 다르겠지만 저런 자료 사진이 있으면 나중에 풍경을 변형하거나 창작할 때 많은 도움이 됩니다. 빛과 그림자는 어디에나 있지만 언제나 다른 모습입니다. 내가 사랑하는 공간이나 풍경 몇 군데를 시간대별로 또 계절별로 찍어보세요. 그러면 미세하게 빛의 컬러도 다르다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관심을 가지고 관찰하고 표현해 볼수록 내가 그리는 그림에도 온도가 생기고 훨씬 생동감 있어질 거예요. 오늘도 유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새로운 이야기와 그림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